이번 시간에는 들깨 효능 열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들깨는 성질이 따뜻해 몸을 덥게 하고 독이 없으며 기를 아래로 내리며 기침과 가래를 그치게 하는데 도움을 준다고 동의보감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또한 속을 보호하고 간을 윤택하게 하며 정수를 메워주고 피부를 매끄럽게 만들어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들깨가루 효능 첫 번째, 혈관 건강. 들깨가루는 혈관 건강 관리에 매우 도움이 되는 음식입니다. 들깨 속에 들어있는 리놀렌산이라는 불포화지방산이 혈관 속의 콜레스테롤의 침착을 막아주고 콜레스테롤의 수치를 낮춰줍니다. 또한 혈관 속의 노폐물을 배출해줌으로써 혈관이 깨끗해지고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치매 예방. 들깨가루에는 오메가쓰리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뇌신경을 자극하고 신경기능을 촉진시켜 주어서 뇌운동을 활발하게 만들어줍니다. 뇌가 성장기인 어린이들에게 뇌발달은 물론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고 치매 예방에도 도움이 됩니다. 삼. 변비 예방. 들깨가루에는 식이섬유소가 풍부하게 함유되어서 장운동을 활발하게 촉진시키고 장속 노폐물을 배출해줍니다. 그로 인해 배변활동도 원활하게 이루어지는 효과를 볼 수 있어서 변비를 예방하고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사. 피부 미용. 들깨에 함유되어 있는 감마토코페롤 성분은 항산화 효과를 가지고 있어서 피부의 노화를 막아주고 각종 비타민들이 피부 트러블을 해결해줍니다. 또한 건조한 피부를 촉촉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가지고 있어 피부 미용에 좋습니다. 오. 항암 효과. 들깨가루에 함유된 리놀렌산 성분은 암세포의 발생과 증식을 억제하는 항암 효과가 뛰어나 대장암, 유방암 등의 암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들깨가루의 불용성 식이섬유가 체내 유해한 발암물질과 흡착하여 외부로 배출시켜주는 작용을 하여 대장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육. 빈혈 예방. 들깨가루에 함유된 철분 성분은 헤모글로빈과 적혈구의 생성을 촉진하여 체내의 산소 공급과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여 빈혈을 예방해줍니다. 칠. 탈모 예방. 들깨가루에 함유된 비타민 E, 오메가쓰리 지방산은 모근에 영양을 공급하고 혈류의 흐름을 개선하여 혈액순환 장애로 발생할 수 있는 탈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들깨는 두피에 영양분을 공급해줌으로써 스트레스 등으로 발생할 수 있는 새치나 흰머리에도 도움이 되며 두피 건강에도 좋습니다.
팔. 면역력 강화. 들깨가루에 함유된 토코페롤 성분은 우리 몸속에 유해한 활성산소를 체외로 배출해주는 효과가 뛰어나 외부에서 유입되는 바이러스와 질병으로부터 면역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구. 골다공증 예방. 들깨가루에는 칼슘 성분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서 뼈 건강에 도움을 줍니다. 십. 당뇨 예방. 들깨가루에 함유된 로즈마린산 성분이 소화효소인 말타아제를 억제하여 당이 몸에 축적되는 것을 막아주고 배출을 도와주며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억제하여 당뇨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십일. 우울증 예방. 디에이치에이가 뇌의 세로토닌의 분비와 활동을 원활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세로토닌은 행복 호르몬이라고 하는 뇌전달 물질로 세로토닌이 감소하면 우울증이 발생하기 쉽답니다. 주의사항. 평소에 소화 기능이 좋지 않으신 분들이 과다 섭취하게 될 경우 설사, 속쓰림, 식욕감퇴 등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